어제의 일기. 삼월 말 여기는 가평 이 탄. 지난 일기에서 눈보라를 뚫고 산에 올라갔어. 이건 내려오면서 있었던 일. 올해 눈 구경은 진짜 다 했고 이제 살아서 내려가기만 하면 돼. 근데 아이젠이 없어서 발 디딜 곳 조심조심 살피며 내려왔어. 바닥을 잘 보면서 내려가니까 웬 핸드폰도 보이고. 어? 눈 속에 전화기가 왜 누워있어? 주머니를 만졌는데 내 건 잘 있는 거야. 뭐야, 누구 거야 이거? 깨진 데도 없고 배터리도 살아있고 완전 멀쩡해. 아, 근데 이거 들고 내려가는 게 맞나? 찾아주고도 잘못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는 거야. 지갑이나 휴대폰 찾아주고 도둑으로 몰렸다거나 파손 배상 요구했다는 쓴 얘기들 있잖아. 그냥 잘 보이는 돌 위에 올려두고 내려가기로 했어. 근데 자꾸 신경 쓰인다. 이백 미터는 더 내려왔는데 몇 번을 돌아본 거야? 아, 진짜 안 되겠다. 다시 올라갔어. 돌 위에 올려놓은 휴대폰이 다시 보였고 때마침 벨소리가 울렸어. 전화기 잃어버린 사람이 걸었고 내려가는 길이래. 그 사람도 나도 안도했어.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앞서 가던 그 사람을 따라잡음. 사례를 이야기하길래 전화기만 돌려주고 후다닥 앞서서 내려왔어. 이게 뭐라고 고민했는지 좀 창피하기도 했거든. 그냥 두고 내려왔어 봐. 몇 날 며칠 계속 생각났을걸? 좀 뿌듯하기도 하고 속이 시원했어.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휴대폰 주인이 커피랑 두유를 건네고 갔어. 복 받으실 거래. 음, 베지밀비라 그런가 두유가 달더라고. 그 다음 주에 뭔가 일이 잘 풀리기도 했다는 어제의 일기 끝.